안녕하세요. 믿음의 습관 박형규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여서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교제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신앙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안전한 신앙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의 모습과 또 신앙을 점검하고 위로와 소망을 찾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특별히 신앙의 스승인 윌리엄 에임스를 따라서 우리의 신앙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선하신 계획 첫 번째 시간입니다. 로마서 11장 33절에서 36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막연하고 추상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이 지식은 아주 선명하게 해야 할 일을 알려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장엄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의 전능하신 능력과 무한하신 지혜를 따라서 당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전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알려주실 때에 모든 지식을 다 알려주신 것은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담아낼 수 없고 헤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이 구원을 얻는 일에 충분하고 선한 일을 계획할 뿐 아니라 실행하는 일에 충분한 지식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우리에게 실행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이고 영광에 참여하도록 자리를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성경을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또 건전한 삶을 살아가는 그 신앙을 위해서 성경을 주셨습니다. 당신의 모든 것 그것을 전해주시기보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전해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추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살펴보다 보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함정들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식이 의도와 목적이 선명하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 아는 지식 허락하신 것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신 것이고, 또 둘째도 그와 같은 것인데 우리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도록 하기 위하여서 성경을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한데 그가 온전한 삶을 추구하지 않고 선한 일을 꿈꾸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의 속에서 전혀 기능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어진 지식이 잘못되었거나 지식을 추구하는 내용에 있어서 오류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생명이 없는 지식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면 우리는 질문을 얻게 됩니다. 이해되지 않는 고난이나 납득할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얻는 질문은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납득할 수 없는 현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때로 어떤 현실은 아직 답이 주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살핀다고 해서 나의 삶에 찾아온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부조리와 악들, 우리가 속해 있는 많은 어려움들, 이 모든 상황들 속에서 아직 이해되지 않은 고난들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의탁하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견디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견디고 살아내는 삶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답을 알려주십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은 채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얻을 수 있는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지성적 영역의 지식이 있고 그 지식을 토대로 살아냈을 때 삶을 통해 얻는 경험적 지식이 있습니다. 이 두 지식은 충돌하지 않습니다. 이 두 지식은 서로를 온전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삶에 나타난 모든 일들을 납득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선하심을 믿기 때문에 받아들입니다. 기다립니다. 인내합니다. 기도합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일이 어떤 선한 일을 위하여 주어졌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알게 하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납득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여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더니, 인내하였더니, 견디었더니 답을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4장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무한하고 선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사람의 한계와 우리가 얻을 지식의 목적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한 큰 틀, 그 방향성을 먼저 확인한다라는 거예요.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목적지를 분명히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장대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께서 이루신 크신 계획들 안에서 표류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과 방향, 그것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흐르는 물 위에서 방향을 잡지 못하는 배처럼 살아가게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이루신 그 선하신 뜻이 하나님의 나라 모든 열방을 향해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어떻게 추구해야 할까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 그 일을 바라보며 인내하는 거예요. 성경의 침묵을 인정하는 겸손이 이 일에 꼭 필요합니다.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는 중에 성경은 이정표가 되어줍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모습을 적용시켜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 살아있게 해주십니다. 사람은 스스로 완전하지 않습니다. 드려질 만한 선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선한 것을 먼저 드릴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내는 경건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거룩함이 아니고 경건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룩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요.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가지신 온전한 속성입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주어진 경건에는요, 연약함이 담겨 있는 거예요. 우리의 경건은 회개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는 경건할 수가 없죠. 하나님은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추구하며 그 지식이 갖는 방향성, 온전하게 하는 것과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그 능력, 살아있는 말씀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모든 일이 납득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아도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달아 알아갑니다. 기록된 말씀을 따라 주어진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우리가 안에 채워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기록해가는 것입니다. 증인이 되어가는 거예요. 회개함은 사람의 한계와 죄의 유혹과 넘어짐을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함을 꿈꾸면 우리는 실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나타난 악의와 분노, 죄가 떨어져 나가지 않거든요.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우리는 늘 연약할 겁니다. 늘 실수할 수 있고 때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훼손하거나 왜곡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바른 것, 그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의지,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탁월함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하게, 얼마나 온전하게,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얼마나 단단하게 붙어 있느냐, 여기에 중심이 있습니다. 평생을 강도로 살다가 십자가의 형벌을 받고 예수님 곁에 매달렸던 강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비방했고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구원해달라 요청했습니다. 바로 그 강도가 십자가에서 내려와 다시 살아갈 기회를 얻는다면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 우리가 오늘을 살아낼 때 갖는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생명을 얻었고 이 땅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만을 추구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성경의 의도를 넘어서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으로, 겸손히 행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외식하는 자의 지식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스스로를 다스려야겠습니다. 외식하는 자는 지식으로 자신의 장식품을 삼고 그것으로 살아가지는 않는 것입니다. 지식은 우리를 치장하라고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지식은 우리를 교훈하여 선한 일을 꿈꾸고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힘을 주고 그 일이 온전하게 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은혜를 모두 받는 것이 아닙니다. 시행착오가 늘 있을 수 있어요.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습니까? 우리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 안에 머물러서 은혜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냄을 통하여 그 받은 은혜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미련한 사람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정직을 추구하고 온전한 것을 바라보다 보면 우리는 미련한 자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을 거예요. 때로는 낮아지는 자리에 스스로 걸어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실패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안에 더 큰 성공을 위한 우리의 삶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불의와 부조리에 넘어지기도 하고 또 우리의 안에서부터 뿜어져 나오는 죄에 의해서 실망할 수도 있을 겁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십자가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십자가 보혈로 우리 삶과 생각과 검은 것을 늘 씻어내야 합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에게 예수님이 온전한 소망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더 확실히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가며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을 즐거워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에 허락하신 동역자들과 함께 걸어가며 기쁨을 누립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 사랑하기를 우리가 함께 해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을 주고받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기쁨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하는 것도 여기에서 늘 시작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 우리 삶에 당신의 성품을 각인해 주시는 시간입니다. 불로 연단하여 정금과 같은 아름다운 자녀로 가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흰 옷을 입고 다시 살아냅시다. 여러분, 우리는 경건함을 이루는 거예요. 실수 있을 수 있고 연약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어쩔 수 없다라는 말로 포장하고 내버려 두지 마시고 들고 십자가 앞에 나아갑시다. 회개하고 다시 돌이켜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합시다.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이 주시기 위하여 당신을 아는 지식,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건전한 스승들도 보내셔서 우리를 교훈해 주십니다. 그리고 교정해 주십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행하게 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온전하게 이루어 주실 줄 믿고 끝까지 걸어가는 것입니다. 어제의 나를 부인하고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성경, 우리의 건전한 삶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게 함을 위하여 주어진 뜻임을 믿고 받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듣고 또 인도하여 주시는 성령님과 하나님께서 역사 위에 허락해 주신 건전한 스승들의 도움을 받아 삶을 살아낼 때 우리의 삶이 날마다 예수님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때로 실수할 때도 십자가 앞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다시 회개하고 새 힘을 얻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이 날로 어두워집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촛불들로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소금의 맛과 또 빛의 사명이 흐려지거나 맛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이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늘 있습니다. 하지만 걸어가는 일을, 살아내는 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기쁨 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